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 애국투사 동지 여러분, 너무 반갑고 너무 기쁘고 너무 고맙고 너무 감사합니다. 미국 뉴저지, 뉴욕, 워싱턴 디씨, 거기에도 많은 애국투사 우리 공화당 지지 세력이 있습니다. 그분들 모두 대신해서 이곳에서 다시 감사드립니다. 미국에서 왔으니까 미국 얘기를 잠시 드리겠습니다. 트럼프, 도널드 제이 트럼프, he's a superman. 도널드 제이 트럼프 대통령은 초인, 초, 초, 초인입니다. 지금 사흘 전에 탄핵을 받으셨는데 그 제 의견으로는 또 우리 동지들 의견으로는 미국을 구하기 위하여, 세상을 구하기 위하여, 인류를 구하기 위하여 그분이 자초한 겁니다. 탄핵을. 탄핵을 받음으로 해서 탄핵은 물 건너가고 이천이십 년 재선은 손바닥 안에 들어왔습니다. 화이트하우스 백악관을 갖다가 확보한 것뿐만이 아니라 국회의사당, The Capitol, 워싱턴 디씨에 있는 국회의사당 상원, 하원 모두 확보한 것으로 우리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시 우리 사랑하는, 제가 개인적으로 지극히 사랑하는 박근혜 대통령, 북한 인권의 아이콘이셨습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 이름만 들어도 눈물이 나오는데 북한 인권 전시회를 갖다가 이천삼 년, 이천사 년에 할 적에 박근혜 대통령님이, 당신은 대통령이 아니었었지만 나와서 북한 인권이 제일 중요한 거다 뜻을 같이 해주셨었습니다. 지금 탄핵을 받으셔서 전날을 one thousand days she's locked up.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거를 갖다 그 고초를, 그 갓난을 견디시는 거는 나라를 구하고 국민을 구하고 세계 인류를 구하기 위한 몸부림이죠. 몸부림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 제가 남은 거는 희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이, 시진핑이 몽땅 정리를 해주실 거고 우리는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합니다. 워싱턴하고 뉴욕에서의 구호는 영어입니다. 그래서 제가 선창을 하는데 Down with 문재인! Down with 김정은! Save our president! 감사합니다.